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호빈이 목소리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제 목소리로 하려고 했는데 마이크를 안 켜서. 어쨌든 오늘은 PVP 고수이자 유튜버 휴수님에게 PVP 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혹시 PVP 잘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큰 머리 때문에 말풍선이 안 보이니 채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유튜브에서 나오는 콤보를 공부했고 현충이랑 피브이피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어요.
아, 그럼 현충 잡으면 잘해진다.
경험담이 많아지면 실력이 좋아지는 거죠.
자, 그럼 과연 휴수님이 PVP 고수일지 제가 한번 맞짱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고삼각 재료는 다 있는데 고삼이 없어서 고삼각 못하는 신세입니다. 안 나오는데 어떡해. 휴수님이 전력으로 싸워주신다고 하십니다. 이번에는 일렉각성 이동기로만 쓴다고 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휴수님이 오직 셋의 열매만 쓰신다고 합니다. 이거 지면 킹피스 접도록 하겠습니다.